자, 이번에는요. <clears throat> 이번에는 산리오 아미보 피카 피카를 찍어보려고 합니다. 자, 당연하게도 포스터를 얻기 위해서 이 아래 버튼을 눌러서 이 피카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숑. 나왔다. 머리에 코코아를 얹고 있네요. 이번 녀석은 코끼리, 코끼리고, 코끼리 중에는 꽤나 귀여운 녀석인 것 같은데, 피카 귀염귀염하구만. 배는 이 뭐였죠? 마이 멜로디였나요? 마스코트 옷을 입고 있고요. 자, 아이템들은 시나모롤 보드. 어, 뒤에는 저 강아지가 저렇게 얹어있는 게 보이네요. 시나모롤 소파, 시나모롤이죠? 시나모롤 스툴, 스툴이구나. 꼬리까지 있고요. 얘도 꼬리가 있나? 오, 있네. 시나모롤 테이블, 시나로, 시나모롤 트레이, 시나모롤 파라솔, 그리고 모자, 그리고 재킷, 그리고 퍼플 블라우스, 퍼프 블라우스, 그리고 시나모롤 스니커, 그리고 시나모롤 벽, 바닥, 러그. 자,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피카의 포스터, 그리고 어딨냐, 시나모롤 포스터, 이렇게 케이케이 스티커에 동봉된 거랑 똑같이 생긴 포스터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오, 피카네 집이네요. 뭔가 모니카네 집이랑 비슷하게 생긴 것 같기도 하고, 색깔이 이쁘네. 음, 뭐 만들고 있는데 또? 자, 여기는 시나모롤. 굉장히 이쁜 캐릭터죠? <laughs> 귀 봐봐. 시나모롤 재킷, 그리고 시나모롤 스티커, 스니커. <laughs> 어, 뭔가 신사복 같은 느낌이네.
귀엽다. 간판도 그렇고 소파도 그렇고. 뭔가 찻집인가요? 머리에 차 올리고 있는 거 봐, 얘. 냉장고랑 오븐, 가스레인지, 그리고 폼포프린, 카페트. 약간 가게 느낌이에요, 벽지도. 그리고 시나모롤 퍼프 블라우스. 어, 이게 지금 얘가 입은 거구나. <laughs> 근데 얘는 원피스는 없네요. 아쉽게. 세트야, 세트. 원피스가 다른 애들은 다 이뻤는데. 얘도 재킷은 이쁘긴 하네. 음. 얘는 말버릇이 롤롤이래요. 시나모롤이어서 롤롤인가봐. 음. 자, 이렇게 시나모롤 아이템, 콜라보 아이템도 껴봤고요. 그리고 피, 피카. <laughs> 이름이 피카야, 피카? 피카츄도 아니고. 한번 주민으로 데려와 봤네요. 집도 구경했고.